이제 마태복음 21장에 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에 있는 내용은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려고 이제 예루살렘에 죽으러 올라가십니다. 거기서 다양한 것을 가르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25절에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예수님의 권세에 근거해서 유대 지도자들에 대해서 질문에 답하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도 역시 하늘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 31절에 보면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예, 아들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시면서 불순종하는 유대인들보다는 순종하는 이방인들, 소위 말하는 버림받은 자들, 이런 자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올라가게 될 것이다. 하늘나라에 대한 기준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나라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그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유대인들을 지금 각성시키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내용인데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참으로 기분 나쁜 얘기였죠. 33절에 이하에 보면 포도원을 그냥 하인들에게 준 것이 아니라 세를 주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하인들은 세는 고사하고 그가 주인이 보낸 아들까지도 다 죽이는 이런 일이 나타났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그분이 맡긴 집에서 일하고 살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주인이 옵니다. 그리고 그때 와서 돌려달라고 할 것이고 그때 와서 내놓으라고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반드시 주님이 원하실 때는 누구나 다 내놓아야 됩니다. 왜? 내 것이 아니니까. 그게 다 주님 것이니까 내놓아야 됩니다. 마치 나귀 새끼를 보고 주인이 쓰시겠다 하라. 그러니까 두 말 없이 나귀 새끼를 내준 그 주인과 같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거, 주님이 물질, 시간, 주님이 쓰시겠다면 정말 기쁜 마음으로 내놓을 수 있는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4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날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열매 맺는 백성이 다 받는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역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준을 설명하고 있으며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22장에 있는 내용, 혼인잔치 비유를 통한 천국운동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이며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먼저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다. 여기서 임금은 하나님이시죠. 이 임금, 즉 하나님은 천국을 예비하시고 우리들의 꿈과 행복이 완성되어져 있는 그런 곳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4절에 보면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천국잔치는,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다 이 혼인잔치에 불러들이지만 오지 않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누구나 다 오게 하라는 겁니다. 다 갖추어진 잔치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본질은 완전입니다. 천국은 완전한 곳이지 부족함이 있거나 모자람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인간이 바라던 모든 것이 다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 천국을 위해서 우리는 초청해야 됩니다. 다 준비해놓고 불렀습니다. 초청된 사람들이 안 옵니다. 그러나 안 오는 사람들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주인은 초청잔치에 안 오는 자들 군대를 보내서 다 죽였다. 예비된 천국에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여기 응하지 않았다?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죠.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인간들의 모임이나 초청은 안 가도 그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천국의 부르심에는 거절했다가는 나중에 영원한 멸망으로 끝나는 겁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초청에 응한 자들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의 부름 딱 받았다면 아멘 하고 따라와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왔는데 예복을 입고 안 입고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옷을 입고 안 입고 쭉정이로 왔다 갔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데, 우리는 로마서 13장 12절로 14절, 13절에 보게 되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제 우리는 빛이 어디? 하늘의 빛을 말하는 거죠. 요한계시록 19장 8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우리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요. 예, 기쁨의 겉옷을 반드시 입어야 됩니다.
이사야 61장 10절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시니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구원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자, 우리는 이렇게 이제 주님의 초청에 응했다면 이제 옷을 입고 해야 되는데 속옷은 뭐냐? 죄사함을 거듭난 심령의 옷이에요. 죄사함의 옷. 겉옷은 뭡니까? 경건된 삶의 옷입니다. 사람은 이처럼 우리가 좋은 옷 다 본능적으로 입고 싶어합니다. 주의 나라에 들어갈 때 우리가 구원의 옷 반드시 입고 가야 됩니다. 죄사함의 옷, 거듭남의 옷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30절에 보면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예수님이 이처럼 부활 후에 나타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바로 부활 후에 하늘의 천사들과 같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과 같은 역사. 44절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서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였도다. 바리새인들에게 주님이 물으신 질문으로서 다윗의 예언을 인용하신 말씀인데 내용은 주의 나라가 임하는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언젠가는 멸망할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예수님이 지금 하루라도 빨리 오려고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혼인잔치 비유를 통한 천국운동 바로 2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3장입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책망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9절에 보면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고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있는 계신 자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진짜 아버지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아버지는 누굽니까? 하늘에 계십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천국문을 닫아버린 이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천국문을 닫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천국 못 들어가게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고 우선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하지 못하고 그 어떻게 천국 갈 수 있겠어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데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그래야 천국 갈 수 있는데 예수를 알려줘야 되는데 안 알려주는 거죠.
그런 자들에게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천국문을 닫고 있다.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이러한 모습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게 사두개인들의 문제점이에요. 뭐가 천국문을 닫는 겁니까? 우선 말하지 않는 거, 천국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 행동이 없는 거, 천국문에 닫아놓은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수없이 천국을 모르고 수없이 교회를 지나다니는 거, 이것이 오늘 우리가 조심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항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24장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종말론입니다. 우리는 종말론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진다 해서 우리는 완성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왔습니다. 우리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겠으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제자들이 관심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왔을 때 성전을 예수님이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막 성전을 자랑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이 다 무너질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너무 깜짝 놀라고 감람산에 앉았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말하죠. 언제 무너지며 세 가지를 물어봅니다. 어느 때 무너지며 언제 주님 임하심이 있으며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전부 다 해주셨는데 특별히 14절에 미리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복음이 다 증거되면, 어떤 복음? 천국 복음이 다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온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면 역시 세상 끝이 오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이정표를 이렇게 보게 되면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멸망하죠. 예수님이 보통 AD 33년에 죽었다고 보고, 예루살렘 멸망을 언제 보냐면 AD 70년에 로마 장군에 의해서 그때부터 이제 마지막 때라고 볼 수 있고 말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3절에서부터 우리가 쭉 보게 되면 특히 4절로부터 13절까지는 일반적인 마지막 때의 징조를 소개하고 있어요. 미혹이 있고 그 다음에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지진이 있고 그리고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고, 이게 일반적인 징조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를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의 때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때다. 이렇게 말했죠. 이걸 우리는 일반적인 징조라고 그럽니다. 더 자세한 것은 우리가 천국 이정표를 따로 공부할 터인데 그때 이제 우리가 더 자세하게 보게 되겠습니다만은 여기서 보게 되면 일반적인 징조 있다 그랬어요. 특히 전쟁이나 지진이나 기근이라면 사람들은 뭐라 그러죠? 다 끝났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재난의 시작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봅니다. 4절에서부터 쭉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재난의 시작일 뿐이지 우리에게 영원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소개하죠. 어떤 기근이나 전쟁이나 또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6절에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아직 끝은 아니니라. 그러므로 이런 일반적인 징조로 우리가 끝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잘못 해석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언젠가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건축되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그리고 세상에는 큰 환란이 있고 그리고 환란 후에 예수님의 재림과 성도들의 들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자세한 내용 우리가 천국 이정표에서 다시 공부하기로 하고요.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쭉 하시면서 30절로 31절에 보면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되겠다. 천사들과 함께 오겠다. 이렇게 쓰고 있죠. 많은 족속들이 통곡하겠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 될 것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24장에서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선 이 땅의 일반적인 이러한 환난들이 쭉 오고 그 다음에 미혹이 있고 그리고 이제 천국 복음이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바로 14절의 말씀을 우리는 중요하게 보아야 됩니다. 세상 끝이 언제 옵니까? 기근이 왔다고 전쟁이 왔다고 그게 끝이 아니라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하면 그때가 바로 끝이 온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의 현 시대를 바라보면 우리가 이제 정말 세계적으로 복음이 많이 증거됐어요. 수많은 나라들이 그래도 예수를 믿고 있고 알고 있고 그리고 듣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까지 가야 돼. 어디가? 예루살렘 시작했던 복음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이스라엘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나중에 마지막 때에 추수할 나라고 마지막 때 하나님 남겨둘 나라이거든요. 지금은 중동이라는 큰 벽에 붙였어요. 종교의 회교라는 벽에 붙여 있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지금 기독교가 있는데 핍박당하고 죽임당하고 하고 있지만 교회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교회가 다 멸망해버리고 성도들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재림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할 것을 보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구원받을 것이고 지금보다는 앞으로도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온 세계가 부흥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진리인데 여기에도 역시 천국의 영광을 우리들이 꼭 알아야 되겠고 전부 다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징조가 하늘에서 이루어진다. 사인이 있습니다. 징조가 하늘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거. 땅이나 기근이나 지진이나 이런 거보다는 하늘로 보고 그리고 천국 복음이 세계적으로 다 증거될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25장은 24장의 연결장인데 24장이 그런 주님의 나라, 천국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임하고 주님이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심판과 때로는 멸망을 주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교훈의 글이 바로 25장입니다. 세 가지 우리가 마지막 때에 살면서 교훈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기름 준비하라 이 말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분명히 해야 될 것이 기름 준비, 성령 충만, 거듭남, 은혜의 기름 이걸 말합니다. 두 번째는 달란트에 대해서 충성하라는 겁니다. 하나 맡았던지 두 개 맡았던지 다섯 개 맡았던지 상관하지 말고 받은 바대로 충성하라. 하나님 앞에서 상받은 일에 대해서 재능과 그리고 환경에 충성해서 하나님 앞에서 종말에 그렇게 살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종말의 세 번째는 복음을 위해서 나누어 주라는 겁니다. 불쌍한 사람 나누어 주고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해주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종말론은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정말 중요하게 가르쳐준 분명한 내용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결론이 바로 34절 있는 말씀이에요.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렇죠? 특히 46절에 보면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의인들 하나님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영생이라고 하는 곳에 보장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